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분위기가 좀 다르죠? 지금까지 약간 어수선했던 그런 사무실과 다르게 오늘은 저의 새로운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면서 이 사무실에 새로운 와이파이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이번에도 넷기어 측에서 공유기를 하나 보내주셔서 한번 설치해 볼 거고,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바로 이제 메인이 되는 공간이에요. 이쪽 테이블에서 촬영도 하고 뭐 미팅도 하고 또 저 소파에서 쉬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에요. 어, 지금 마침 좀 오르비 공유기를 좀 세팅하고 있는 중인데 어, 좀 이따 한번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구석에는 캐비넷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캐비넷 위에 있는 씨씨티비도 모두 캐비넷 안으로 넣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귀찮아서 하지 못하고 있고 어, 조만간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공유기도 다 넣어야 되고 좀 더 설치할 넷기어의 오르비 공유기 또한 설치하고 넣으면 좋긴 하겠지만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오르비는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 넷기어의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이밍 전용인 나이트호크라는 군과 이제 오르비라는 제품군이 있는데, 이 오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용 공간, 카페나 작은 소규모의 그런 사무실에서 설치해서 사용하면 좋을 공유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오르비를 설치할 건데, 오르비 제품이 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모델명이 알비케이 삼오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넷기어의 공유기는 보통 이 패키지에 모든 정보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이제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죠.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최신 규격인 와이파이 ax 규격을 지원합니다. 굉장히 빠른 인터넷 속도와 여러 개의 이제 디바이스를 연결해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식스 규격이죠. 보통 공유기가 한 대 들어있지만 이 제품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두 개 다 공유기는 아니에요. 가장 메인이 되는 router, 이 라우터에다가는 이제 인터넷 회선을 연결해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고, 같이 들어있는 이 satellite라고 불리는 공유기 또한 있습니다. 이 라우터와 satellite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메쉬 와이파이로 연결해줘서 두 개의 제품이지만 이제 하나의 네트워크로 구성할 수 있죠. 그렇게 되면 와이파이 coverage를 넓힐 수가 있습니다. 메쉬 와이파이는 굉장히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죠. 오늘은 이 오르비를 한번 설치해 볼 거고, 이 제품의 특징은 굉장히 작다는 거예요. 성능은 좋지만 굉장히 작아요. 제 손 안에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작은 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아까 보여드렸던 캐비넷 안에다가 넣지 않고 그냥 대충 이런 데다 올려놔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이제 무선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어, 유선 포트도 세 개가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프린터나 뭐 팩스 같은 것도 연결해도 되고, 유선으로 네트워크를 사용하고 싶으면 유선으로 연결해도 됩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satellite 또한 두 개의 포트가 존재해요. 포트는 넉넉하죠? 그래서 저는 이 라우터를 이 메인 공간에다가 이제 설치를 할 거고, 이 satellite는 다른 사무실에다 연결할 거예요. 일로 넘어가다 보면 어, 먼저 레고가 있네요. 어, 제가 레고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레고도 정리해 놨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해 놨죠? 그리고 이쪽에 사무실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업무를 볼 수 있도록 컴퓨터를 하나 설치해 놨습니다. 데스크탑 피씨를 설치해 놨고, 이곳에다가 이제 satellite를 놓을 거예요. 아무래도 저쪽 라우터를 설치하게 되면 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 사각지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세트라이터를 여기다가 툭 하고 무심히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메인보드 또한 와이파이가 달린 이제 무선 메인보드로 구매를 했습니다. 굳이 유선을 연결하지 않고서도 와이파이 랜카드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 무선을 사용할 예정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오르비 와이파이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먼저 각각 전원을 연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 라우터에다가는 유선 랜을 연결해 줬어요. 그리고 이 라우터와 세트라이터 간에는 이제 무선으로 연결할 겁니다. 굉장히 쉬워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가능해요. 오르비 어플에서 이제 두 개의 공유기를 연결해 줄게요. 케이블과 인터넷이 연결되었고 세트라이터도 지금 검색이 하나 되었죠. 라우터에서 지금 세트라이터를 검색을 한 거예요. 계속 눌러볼게요. 자, 설치가 모두 끝났네요. 이제 오르비 공유기에 와이파이를 접속하고 다시 어플리케이션 들어와 보면 어, 설정이 모두 끝났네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오른쪽에 온라인이 되어 있고 인터넷이 잘 연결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세트라이터 한 개가 연결되었다고 표시되어 있죠. 눌러보게 되면 router 밑에 세트라이터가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 곳은 라우터겠죠? 라우터에 삼성 스마트폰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세트라이터를 가지고 아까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서 설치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세트라이터에다가 한번 피씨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설치 간단합니다. 이 세트라이터의 전원을 뽑아버리고 한번 이 사무실로 다져 들어가서 설치해 볼게요. 아답터를 전원에만 연결해주고 세트라이터에다가 아답터를 연결해 줄게요. 만약에 전원 코드를 뽑아서 다시 연결할 때에는 싱크 버튼이 있습니다. 이 싱크 버튼을 라우터에서 눌러주면 이 세트라이터가 라우터를 찾을 거예요. 물론 세트라이터도 눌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트라이터도 지금 온라인이 된 상태죠. 초록불 피씨 들어오고 있어요. 다시 네트워크 맵에 들어와 보면 아까 전에 이 라우터에 스마트폰이 지금 연결된 상태잖아요. 하지만 이 데스크탑은 이 세트라이터 근처에 있기 때문에 세트라이터를 눌러보면 이렇게 데스크탑이 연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쪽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router 근처에 있으면 router 연결이 되고 세트라이터 근처에 있으면 세트라이터에 와이파이가 접속이 되는 거예요. 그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인터넷 속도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현재 백 메가 인터넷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백 메가까지밖에 속도가 안 나오고 있네요. 그래도 백 메가 거의 근처까지 꽉 차서 속도가 나오고 있죠. 자, 오늘은 넷기어의 오르비 알비케이 삼오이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삼오이랑 삼오삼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삼오삼은 그냥 세트라이터가 하나 더 추가된 모델이에요. 저는 오늘 세트라이터가 하나 포함된 알비케이 삼오이 제품을 소개해드렸고, 와이파이 사각지대 때문에 이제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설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제품은 여러분들 아래쪽에 링크에 보시면 설문지가 하나 있어요. 그 간단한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일주일 뒤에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